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조용한 사람들을 가끔씩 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상당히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여러 가지 심리적, 사회적 요인 때문이고요. 평소 조용한 사람들이 가지는 심리 특성을 살펴보면 대체로 속을 알 수가 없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감정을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지요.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알 수가 없고요. 상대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예상할 수 없으면 본능적으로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건 누구나 다 그렇지요. 평소에 감정을 억누른 사람들은 한번 화를 내면 엄청 폭발할 것 같은 인상을 주고요. 우리들 말에 있죠. 조용한 사람일수록 화나면 되게 무섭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또한 조용한 사람들은 평소 말하기보다는 듣고 관찰하는 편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분석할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마치 상대방의 속을 들여다보는 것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 예측 불가한 행동을 한 사람이 가끔 있어요. 활발하고 감정의 표현이 풍부하고, 자, 언어와 행동으로서 자신을 이미지를, 그 다음에 의사를 표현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대체로 행동 패턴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조용한 사람들은 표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예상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예측 불가능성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상당히 불안하게 한다든가 예측 불가능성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조용한 사람들은 평소 말을 아끼고 신중하게 행동하기 때문에 필요한 말을 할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인상을 가지고요. 이런 사람들은 결국 굉장히 집중력과 인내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한번 움직이면 무서울 것 같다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그건 사람마다 좀 특성이 좀 있지요. 그 다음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 조용한 캐릭터가 가끔 강렬한 반전이나 또 위협적인 행동을 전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미지 속에, 미디어 속의 이미지가 각인되어 가지고 현실에서도 바로 투영되어서 그렇게 나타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래서 이건 하나의 이미지지만 그러나 조용한 사람들이 그럴 가능성은 아주 없는 건 아니죠. 조금은 있습니다. 전부 다는 아니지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조용한 사람들은 생각하기 신중하고 사려 깊은 사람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사회생활에서 자주 부딪히는 조용한 사람들을 대하기가 힘든 이유는 그들의 말투나 행동이 일반적인 사회적 교류 방식, 이 일반 사람하고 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성향이 일반적인 의사소통이 활발한 사람들하고 바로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상대에게 혼란을 주거나 부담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하나의 내용으로 속마음을 알 수가 없죠. 이미 보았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감정을 표출하지 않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내는 말이 적어서 그 사람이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참 알기 힘듭니다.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파악하기 힘들어서 상대방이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거죠. 말수가 적다는 건 결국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상대의 자신이 대화하고 있는 사람과의 의사소통이 불편해지죠. 그래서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보통 대화는 질문과 답변 오가는 거죠. 소위 말하는 give and take죠. 바로 말도 give and take고 의사도 give and take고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질문과 답변 오가면서 자연스럽게 진행되는데 조용한 사람들은 말수가 적기 때문에 대화의 흐름이 이렇게 중간중간 끊기는 수가 많습니다. 특히 처음 만난 사람과는 바로 적극적인 대화를 이어가기가 좀 힘들지요. 그래서 상대방이 서로 만나기 어떤 대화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반응이 적어서 굉장히 어색해하죠. 리액션이 크지 않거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아주 사소해서요. 상대방이 내가 얘기했는데 싫어하는가? 재미없는가? 특히 거북한가? 이런 생각을 본능적으로 가지게 하는 거죠. 그래서 본의 아니게 착각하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조용한 사람들은 굉장히 속으로 깊은 사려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단지 표현이 적고 행동이 액션이 적어가지고 상대방이 그걸 알아채기가 좀 힘들어서 그런 거지요. 그래서 그러나 대화가 어색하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조용한 사람들과 친해지기는 오랜 시간이 걸리죠. 왜? 그 사람 특성을 파악해야 되니까. 자, 조용한 사람들은 굉장히 신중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마음을 쉽게 열지 않습니다. 상대에 대해서 바로 파악하기 전까지는 자신도 상대에 대한 이해가 적지요. 그래서 친해지려고 하면 상당한 시간이 요구하고 굉장한 인내심을 요구합니다.
또 이런 사람에 대해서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친해지려고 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거리감을 느껴서 오히려 뒷걸음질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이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해? 좋아하지 않아? 내가 나를 거부하게 생각해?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 거죠. 그게 소위 말하는 감정과 언어의 행동의 인터랙션, 서로 상호 교류가 좀 교류 방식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같다면 큰 문제가 없죠. 그래서 오히려 조용한 사람들은 침묵하는 시간이 좀 길지요. 그래서 침묵이 오히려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 거고요. 많은 사람들이 대화 중에 침묵을 굉장히 어색하게 하는데 조용한 사람들은 침묵을 불편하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용한 사람도 말수가 적으니까 그 자체가 침묵에 선호하는 거죠. 그 침묵이 있다는 것은 또 다른 언어의 표현인데 그것으로 인해서 바로 상대방이 오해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좀 적극적이고 활달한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침묵이 부담스럽거나 또 거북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안 드러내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감정을 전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기쁜지 슬픈지 화난 건지 거북한 건지, 그래서 애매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대방이 그 사람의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데 굉장히 어렵죠. 어렵다는 것은 결국 뭐냐 하면은 인터랙션이 서로 상호작용이 힘듭니다. 특히 조용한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굉장히 잘 숨기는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좀 불편하다든가 또는 불쾌하다든가 기분 나쁘다든가 또는 스트레스 받는다든가 이런 걸 하더라도 내색을 거의 잘 안 하죠. 우리로 말하면 이제 속으로 삼킨다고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주변 사람들이 내 눈치채기가 좀 힘듭니다. 간파하기가 좀 쉽지 않지요. 그래서 보면 사회적인 활동에서 보면 굉장히 소극적으로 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이 조용한 사람이 적극적으로 행위를 한다 하더라도 오히려 외부에서 볼 때, 또 상대방이 볼 때는 소극적인 행동을 취하고 있다고 오해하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모임이나 행사 또는 적극적인 나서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예. 그 침묵 활동한다든가 그러면 침묵이라든가 말을 잘 안 함으로써 오히려 어색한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친해지고 싶은데 다가가기 힘들다든가 대화를 시작하기 어려운 경우가 생기고 있습니다. 잘못하면 분위기를 깨는 수가 있죠. 본의 아니게. 조용한 사람들은 전혀 그런 게 아닌데 왜 외부로서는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로 그 사람이 상대 싫어한다든가 분위기를 깬다든가 그런 건 아니지요. 조용한 사람들이 바로 이런 특성으로 해서 거리를 유지하는 듯한, 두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대체 신중한 성향이라 처음부터 바로 상대와 가까운 관계를 맺는다는 건 좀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조용한 사람들은 단지 말이 적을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에서 무례하거나 차가운 것은 아니죠. 좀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자, 그래서 조용한 사람들을 바로 잘 다루는 법은 뭐냐? 첫째요. 조용하고 사려 깊은 사람들을 대할 때는 첫째, 그들의 성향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들의 성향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되고요. 그래서 억지로 말을 많이 하게 한다든가 즉각적인 액션을 요구한다 하면 상당한 부담을 느끼죠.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의 성향을 존중해서 될 수 있는 것 천천히 그 사람에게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오늘도 그들이 신뢰를 하게 되면, 마음을 터놓게 되면 그때부터는 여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요. 자, 침묵을 하더라도 조용한 사람들이 그들이 가지는 침묵은 바로 하나의 본성의 내용이기 때문에 침묵을 불편해하면 안 됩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말없이 함께 있는 것도 그 사람의 하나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이해하고 그걸 그 사람의 바로 액션, 소셜 액션의 하나의 내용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침묵 그런다고 해서 어색해한다든가 억지로 대화를 끌어내게 하면 오히려 반작용, 부작용이 생기죠. 그래서 조용한 사람들이 스스로 말할 수 있게끔 시간을 주고 편안함 느끼는 분위기를 느껴서 그들 스스로 감정이나 언어를 표현하는 시기를 기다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또 하나 뭐냐면은 조용한 사람들은 사려 깊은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깊이가 있는 사고를 합니다. 그래서 대화도 깊이 있는 대화를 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농담이나 잡담 이런 걸 오히려 싫어해요. 그렇죠? 그래서 가벼운 잡담 농담이라든가 그런 것보다는 상당히 의미 있는 사려 깊은 대화를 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바로 친하려면 그런 주제, 사고의 의미가 있고 깊이가 있는 주제를 찾아 질문하면 오히려 대화가 더 깊어집니다. 자연스럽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사람들하고, 조용한 사람들하고 친해지는 방법을 항상 공감해야 됩니다. 공감하고 경청하고 그들의 말을 들어줘야 되죠. 말수가 적더라도 속으로는 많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한 얘기가 말수가 적고 단어가 짧다고 하더라도 그 깊이 있는 말을 경청하고 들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공감하면은 오히려 신뢰가 굉장히 깊습니다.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그들의 생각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또 조용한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굉장히 즐깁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을 있다 해서 넌 왜 외톨이냐, 사회적으로 사회생활을 하지 않느냐라고 질책하기보다는 혼자 있는 시간을 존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려 깊은 시간 있는 사람들은 종종 혼자만의 시간 가지면 생각을 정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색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오솔길이나 산책길에서 혼자 가는 걸 더 좋아하죠. 그래서 갑자기 연락이 뜸해진다든가 조용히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상대방을 싫어한다든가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조용히 생각을, 사고를 정리할 시간을 두면 오히려 좋은 감정을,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용한 사람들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표현하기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말보다는 행동으로 행동해서 하는 사람을 신뢰하기 때문에 행동으로 하는 것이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비록 아주 사소한 배려나 관심이라 하더라도 말보다는 행동을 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굉장히 깊은 신뢰를 줍니다. 그럼 그들도 마음에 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조용한 친구 힘들어할 때, 어려울 때, 마치 그러면 괜찮아, 야, 괜찮아, 어때, 뭐 힘들어, 이런 말보다는 자, 따뜻한 음료를 준다든가 같이 있어준다든가 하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사람들은 친밀해질 때까지 시간이 걸린다 그랬죠. 시간을 두고 천천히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다가가면 그 사람도 오히려 불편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두고 천천히 마음이 열 때까지 시간을 기다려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이 마음을 열고 상대방이 신뢰할 수 있다는 편안함을 느낄 때 비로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그들이 마음을 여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조용한 사람들은 항상 그들의 성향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그들의 시간을 마음을 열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이해하지 않고 갑자기 그들의 특성이라다 성향을 이해하지 않고 갑자기 대화를 요구한다 그러면 그런 관계는 오래가지 않고 오히려 조용한 사람들이 상대방을 기피하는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결국 오래가지 않고 파탄이 될 수 있는 거죠. 서로가 신뢰하지 못한 관계로 될 수 있습니다. 자, 조용한 사람들을 잘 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